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 아이디어 컨설턴트 유상석입니다. 어, 아이디어 삼육오 시간에 오늘은 어, 어떤 아이템을 소개하기보다는 어, 망한 아이템? 네, 제가 간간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뭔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 간간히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물건이라든지 서비스가 됐던 어떤 컨텐츠가 됐던 어떤 플랫폼이 됐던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지 않고 어, 저번에 그 중국에, 근데 자꾸만 중국 사례가 들어가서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료를 찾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 어, 중국의 전지현 신발이라고 그래갖고 어, 중국에 있는 중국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시장 점유율을 가졌던 회사의 몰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타산지석이 되듯이 이렇게 공감을 형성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저도 이런 이야기들, 흥망성쇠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왜냐면 흥하는 데가 있으면 꼭 망하는 데도 있고, 그런 것도, 성장이 있으면 쇠퇴하는 것도 있고, 딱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언가 이렇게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어떤 이야기거리들이 있으면 미리미리 알아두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뭐 연예인 중에 승리의 버닝썬 사건이 있었죠. 뭐 승칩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탄탄가도를 오르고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거기에서 이 모래 위에 성을 쌓듯이, 그쵸? 모래 위에 성을 쌓듯이 잘못 쌓아놓은 성이 있으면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무너지는 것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현대사회에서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부자가 망해도 삼 대까지는 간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부자가 망해도 삼 대까지 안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것은 뭐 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할 <clears throat> 사례에 대해서도 어, 중국판 아마존이라고 이야기하는 당당왕이라고 하는 어, 초창기에는 책을 팔았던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아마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알고 있는 그 중국의 어떤 전자상거래 업체라고 그러면 중국만 이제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어, 마윈이, 마윈이 가지고 있는 알리바바가 되겠죠. 알리바바. 실질적으로 마윈이 가지고 있지만, 마윈이 저거 한다고 그러지만 그 마윈한테 투자한 사람은 또 이, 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손정의 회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손정의 회장의 직관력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지 않나. 그리고 지금 어, 알리바바, 알리바바가 있고 이게 비투비 사이트죠. 그 다음에 이제 C, 비투, 아, C, 비투씨라고 해야겠죠. 비투씨 사이트에 타오바오가 있죠. 타오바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하는 게 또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하는 게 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알리바바도 세배, 세분화되고 있고, 굉장히 이제는 뭐 얼마나 많은 곳에 이렇게 저기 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어, 중국의 초창기에 구십구 년도에 그 중국의 온라인이, 우리나라도 이천 년도에 이 아이티 버블이 생기기 시작했고 경쟁 시대가 생겼고 이게 이, 삼 년밖에 가지를 못했죠. 근데 중국에서도 알리바바가 생겼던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였거든요. 그 당시, 어, 당당왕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제 쇼핑몰을 오픈을 했습니다. 오, 오픈을 해서 지금은 알리바바가 뭐 부동의 일이죠. 그 부동의 일인데 지금 당당왕은 없어졌습니다. 나스닥에까지 상장을 했었던 회사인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중국의 당당왕이 아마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부부가 창업을 했는데, 부부가 이제 창업자 리커칭이라고 하는 사람과 부인 위위라고 하는 두 분이 창업을 했습니다. 어, 리커창과 리위, 위위 두 분이 창업을 했는데, 이 위위라는 부인은 아마존에서 실제 근무도 하기도 했었답니다. 그래서 그런 실제로 제가 이야기하는 사례들 중에 그런 거 보면, 어, 전신체에 근무했었던, 그러니까 전 회사, 뭐 예를 들어서 중국의 아마존을 만들기 위해서 당당왕을 만들 때 그 모티브가 됐었던 게 무엇이겠습니까? 자기가 아마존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중국의 이런 책에 관련된 전자상거래 사이트가 없었다 그러면 당당왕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인터파크가 처음에 저거 한 것도 책으로 시작했죠. 책으로 시작했다가 티켓, 그 다음에 지금은 쇼핑몰 전체적으로 가졌고, 지금 인터파크나 지마켓이나 이런 데들은 전부, 어, 어디 소유죠? 저기, 음, 아, 저기, 저기, 저거. 저기, 어, 외국, 외국계 <laughs> 소유가 돼 있죠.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런 것 같아요. 뭐 미국에서 시작했던, 유럽에서 시작했던, 동남아에서 시작했던 그걸 보고선 자국 나라에 없으면 카피캣들이 나타나는 것이 시, 어떤 분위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당왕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아마존의 모습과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어, 구십구 년도 이후에 중국에서 카피캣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 뭐 화웨이, 화웨이도 그렇고, 뭐 바이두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전부 다 외국에서 있었던 사례들이 중국으로 들어가면서 만들어진 어떤 것들이죠. 거기에 이제 거대 자금들이 같이 뭉치면서 확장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이 당당왕도 책을 판매하면서 저걸 하다가 그렇게 해서 중국 출판계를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질 수 있는 정도로 최대 서점으로 스-, 성장을 했대요. 성장을 해서 엄청나게 가고 있었죠. 그래서 뭐 그 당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성장을 해갖고 흑자로 전환이 된 회사는 이 당당왕밖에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 년에, 그러니까 십 년 만에, 구십구 년에 창업했으니까 이천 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천십 년 십 년 만에 나스닥에 상장을 해서 그날 첫날 주가도 팔십육 퍼센트가 상승을 해갖고요. 순식간에, 어, 두 사람의 리커창 위위 부부의 자산이 구억 달러, 구천오백구십사억 원에 이를 정도로 확 굉장히 커졌답니다. 뭐, 어, 시가총액으로는 이조 원이 넘는 정도의 회사가 됐으니까요. 얼마나 상, 당당하게 잘 올라갔습니까? 굉장하게 당당하게 잘 올라갔죠. 근데 이제 십구 년이 흐른 다음 그 나스닥에 시, 그러니까 창업하고 십 년 있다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고 다시 십 년이 지난 시점에, 어, 알리바바 당당왕의 장애인은 천양지차가 돼버렸어요. 어떻게 돼버리냐? 어, 알리바바는 오천억 달러가 된 회사가 된 반면에 당당왕은, 당당왕은 오억 달러의 회사로 떨어져 버렸고요. 이천십오 년도에는 나스닥에서 폐지, 퇴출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받는 것들이 있죠. 전지현 구두 때도 제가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전지현 구두 때도 이야기했을 때 뭐였습니까? 무언가 새로운 걸 하려고 그러죠. 전지현 구두가 이야기, 아, 중국의 전지현 구두라고 불렸던 그 브랜드가 안 됐을 때 했었던 방식이, 아, 그, 저기 뭐야, 그 경쟁 프로그램들, 경쟁, 그 무슨 걸그룹 경쟁 프로 같은 걸 만들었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그것을 했는데도 그것도 안 됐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안 됐어요. 안 되니까 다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당당왕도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접근을 많이 했었는데, 아마존이 당당왕을 벤치마킹을 해서 했기 때문에 아마존이, 어, 천오백, 천육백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어, 지분의 칠십 퍼센트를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서, 어, 이천사 년에, 이천사 년에 이야기를 했지만 리커창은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밖에 줄 수 없다라고 해서 안 팔았고요. 그렇게 되면서 반대로, 음, 월가의 마법사라고 불리는 로버, 줄리안 로버스, 로버트슨한테 타이거 펀드라고 하는 데서 백십칠억을 받았대요. 결론은 이 백십칠억을 받았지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경쟁에서 밀리게 되는데, 아마존이 가만히 당당왕한테 투자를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했을 때 포기한 것이 아니라 이 위인, 어, 저웨왕, 저외왕이라고 하는, 발음이 참 어렵습니다. 저외왕이라고 하는 이 위, 그러니까 당당왕의 밑에 브랜드한테 어, 막강한 자금력을 저해서 투자를 하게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라이벌만 생긴 거예요. 당당왕 입장에서는 아마존을 거절을 하면서 아마존은 저외왕한테 투자를 해서 저외왕이 결론은 당당왕을 중국 내에서 경쟁자로 우뚝 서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이천십일 년도에는 없는 자금 갖고 또 전자책 사업이라든지 이천십이 년도에는 가구 브랜드, 그 다음에 가전, 뭐 종합 쇼핑몰로, 우리나라 인터파크가 지금 종합 쇼핑몰로 바뀌어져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아마존도 결론은 책으로 시작했지만 결론은 종합 쇼핑몰로 바뀌었죠. 우리나라 인터파크도 그렇게 됐고요. 당당왕도 그렇게 됐죠. 당연히 저외왕도 당연히 그렇게 됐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또 전자상거래 업체들하고 이제 피 터지게 싸우게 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징둥닷컴이라고 하는 그 전자상거래 업체와 당당왕이 피 튀기는 경쟁을 했답니다. 그래서 징징닷컴에서, 징둥닷컴에서 책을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게 됐다면 당당왕에선 가전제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실질적으로 더 싸게 하는, 싸게 판매하는 출연 경쟁을 하게 된 거죠. 이로써 당당왕은 여기저기에서도 이 버텨낼 수가 없이 이 회사가 이십여 년 만에 결론 퇴출되고, 어, 없어지는 형국이 돼서요. 실질적으로는 패배자가 돼서 그 뒤에는 그냥, 어, 여러 번의 기회들이 또 있었대요. 뭐 바이두한테 인수될 수 있는 기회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리커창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결론 그런 좀 그게 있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어렵게 만들어진 회사들에 대해서는 그 성장 과정을 다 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뭔가 이렇게 내가 이 회사에 손을 뗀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순간 그걸 고집스럽게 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경향들 그렇게 해본 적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그냥 하이난 항공그룹 산하의 투자회사 텐하이라고 하는 곳에다 매각될 처지에 올라가 있다고 하네요. 뭐 한마디로, 한마디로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할 얘기가 별로 없는데 이처럼 지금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중국이든 한국이든 미국이든 어디든 이런 시대의 조류를 잘 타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천년 만년 갈 수 있는 것은 팔색조로 변하거나 카멜레온처럼 변하는 회사, 변화무쌍한 회사들이 결론은 성장해서 계속 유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원천 처음 만들 때 기업의 모태를 이거로 만들었다 그래서 꼭 그걸 유지해 갖고 그런 회사로 가는 것도 바람직, 백년 기업으로 가는 것도 바람직하겠지만 시대의 그 흐름을 잘 타고 가는 것도 특히 아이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흐름을 잘 타고 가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요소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당당왕의 사례를 들어보시면서 어떠신지에 대한 의견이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로 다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대해서 조-, 재미가 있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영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하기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어, 아이디어 삼육오 코너에서는 내일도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